피드맨과 피드맨 썬입니다. 오늘이 무슨 날이야? 오늘 피드맨 썬 birthday. 참 우리 아들 피드맨 썬 하나님께서 참 어렵게 주셨는데 참 뭘 어째 이게
어찌라고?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계속 어렵게 하네요.
사랑스러운 나의 아들아.
피드맨 썬 한마디 해.
따봉.
생일이라고 여기 우리 동네 유명한 철판요리집에 왔어요. 철판요리집 마스크 쓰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야 되는구나. 엘리베이터 타고 2층. 알았어 아들. 피드맨 썬 한마디 해.
사랑해요.
피드맨을 생각하면 한우만 먹어야 되는데 분명히 랍스터 먹을 거지 너.
나.
<laughs> 라이브 랍스터 3인 야채를 굽는구나. 설명해줘. 뭐뭐 있는지.
야채.
설명하니까.
야채다.
양파, 버섯, 호박, 연근, 브로콜리.
일단 맨 왼쪽에 검은 색깔 소스 보이시죠? 이 두 가지 소스로 야채랑 먼저 같이 드시면 되시고요.
아들, 맛을 설명해봐. 어때?
드디어 야. 생일 기념해서 불 한번 세게 올라갈게요.
두구두구두구두. 야, 종 쳤다. 랍스터 꼬리.
네.
물기 닦으시다가 한 5분 정도 방치해 두셨다가
맛있다. 맛있어. 어때부터 이제 또 메인 메뉴네. 아빠 전공한 소고기. 아빠가 전공한 마늘이다. 아빠가 좋아하는 마늘. 우리는 마늘 먹고 사람 돼야 돼. 알았어? 불 올라올 거.
한번 올라갈게요.
아, 멋져 멋져.
나 이게 텔레폰이랑 오늘 뭐?
이요.
거의 레어다 레어. 이 스테이크 소스에는 마늘이 좀 들어간 것 같다.
겨자랑 깨가 들어가 있어요.
필사.
이제 마무리 볶음밥.
맨날 잘났다.
젤라또.
식당에서.
맛있어?
맛 죽이네.
맛 찌기나. 피드맨 썬, 오늘 먹은 음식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니? 아이스크림? 미치겠네 진짜.
랍스터.
여러분은 미치지 말고 쏠을 치세요.
난 솔지 안 칠 건데 난 도 칠 건데.
그래, 넌 돌을 쳐라. 생일 축하해. 그럼 자, 생일 축하하니까 김미호. 자, 아들 말 잘 듣고 알았지? 알았어.
야, 준비는 네가
안녕.